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도 생각하지도 말라라고 십팔 절에 말씀하잖아요. 이전에 내 힘으로 했던 것, 내 방법으로 일했던 것 다 생각하지도 말고 버리고 이제 우리에게 펼쳐진 새로운 시즌을 하나님이 직접 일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라는 거예요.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는 여기에서 나는 하나님이라고요. 그때를 오게 만들고 그때가 도래하게 하고 그때를 나타낼 분은 하나님이시라고요. 여러분, 우리는 새로운 시즌을 준비할 때 여전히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방법으로 이루려고 애써요. 근데 오늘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. 새 일은, new season은 하나님이 하신다고. New season의 때는 하나님이 정하신다고. 내가 새 일을 행할 거고 너의 삶에 그 new season이 다가올 수 있는 그 때를 내가 오늘날 지금 이제 펼쳐지게 할 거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. 이제 우리는 과거에 내가 해보려고 했었던 그 애썼던 방법을 내려놓는 거예요. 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에 따라가는 거죠. 여러분, 우리가 new season에 해야 할 일은 뭐예요? 애쓰는 것이 아니에요. 순종하는 거예요.